네, 살펴볼 노트북은 HP 엘리트북 폴리오 G1이라는 모델입니다. 곧 국내 출시가 될 예정이고, 이렇게 full metal body, 아주 미니멀한 모습의 심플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광 실버톤의 일부 포인트로 유광 크롬이 적용된 투톤의 모습이에요. 백라이트가 들어오는 키보드를 가지고 있고, HP의 노트북이 전통적으로 키보드가 굉장히 강했죠. 그래서 키보드의 키감이나 입력할 때의 느낌, 피치 이런 것들 다 좋습니다. 칭찬할 만 하고요. 노트북이 사실 키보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스트레스가 없다는 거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 이렇게 USB-C 타입 포트가 우측에 두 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즘 노트북들 얇게 만든다고 하나밖에 없는 노트북들이 있어요. 맥북 같은 경우. 사실 하나밖에 없으면 꽤 스트레스가 됩니다. 충전 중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되게 불편할 수밖에 없는데, 다행스럽게 이 폴리오 G1은 두 개가 있어서 하나를 이렇게 전원 어댑터로 연결하더라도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외장 모니터나 USB 메모리, 다양한 기기로의 연결이 가능해요. 이런 일반 USB 기기들을 끼울 수 있는 USB-C 타입과의 젠더도 있고요. 굉장히 기쁜 소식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확장할 수 있는 젠더를 HP가 G1 출시 기념으로 증정 혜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총 4가지인데요. 일반 USB 기 젠더, 그리고 HDMI 젠더, RGB 포트 젠더, 그리고 유선 랜 젠더까지 총 4가지의 젠더가 폴리오 G1 구매 고객들한테는 아마 제공이 될 겁니다. 이런 연결에는 상당히 문제가 없겠죠. 자, HP 폴리오 G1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블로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